오늘은 구매하고 싶은 굿즈가 있어서 팝마트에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작은별 맛있는 한입 시리즈, 키링이랑 쿠션 등등 다양하게 나왔다고 소식은 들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랜덤 피규어가 너무너무 귀여워서 이거를 구매하기 위해서 팝마트에 왔습니다. 그런데 구매하려고 하니까 팝이슈 상품이라고 제 신분증이랑 실물 카드의 이름을 확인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팝마트는 좀 자주 이용을 안 해서 이런 시스템이 있구나 하고 조금 신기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할까 싶기도 한데 아마 대리구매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사왔어요. 저는 마카롱이랑 푸딩, 별사탕도 너무 귀엽고 밤크림, 오렌지 마멀레이드, 그리고 역시 제일 원하는 건 시크릿이에요. 그건 다 귀여워가지고 솔직히 중복만 아니면 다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개를 랜덤으로 가져왔는데 음... 이 들어보면 이게 제일 무거워요. 이게 제일 무겁고 이거 두 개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살짝 이게 조금 더 무거운 느낌? 이거 두 개는 좀 무게가 비슷해서 좀 구분이 안 가지만 중복만 안 나오면 되기 때문에 음, 이거 제일 무거운 거부터 열어볼게요. 나와라 시크릿! 헉! 오렌지 마멀레이드! 제가 갖고 싶어하던 오렌지 마멀레이드가 나왔어요. 이렇게 먹고 있는 표정도 너무 귀엽고 여기 볼따구 볼따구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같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지? 음, 쿠키? 빵? 이제 그 다음 무게로 추정되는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힘센 빵이 나왔어요. 사실 힘센 빵이 제일 안 나오길 원하던 거였는데 힘센 빵이 나와버렸네요. 그래도 힘센 빵은 특이한 게 이렇게 팔을 움직일 수 있어요. 이 팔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갑니다. 팔이 움직이는 게 마음에 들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아, 느낌상 시크릿은 아닐 것 같고 힘센빵 중복만 아니면 참 좋겠어요. 과연 얼티팟이 나왔습니다. 얼티팟도 위치는 아니었는데 음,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모자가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약간 이 궁뎅이? 이 궁둥이도 살짝 이렇게 뿡 하고 튀어나온 게 음, 귀엽네. 저희 위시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렌지 마멀레이드가 나와줘서 만족스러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